안녕하세요. 어, 오늘 영상은 도어대시 관련돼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어대시는 우리나라 그 배달의 민족처럼 배달을 이제 위주로 하는 업체예요. 그러니까 이제 앱 소프트웨어를 제공해주고, 음, 뭐 사용자하고 그 다음에 뭐 식당 주인들하고 연결시켜주는 그런 중간 단계에 있는 어, 친구들이죠. 그래서 보면은 어, 비슷한 그 시장에 있는 회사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럽허브도 있고, 우버 이츠, 포스트메이트, 그리고 어, 다른 것들 아더스가 있고, 도어대시가 지금 어, 이게 시장 점유율은 굉장히 높습니다. 도어대시. 그러니까 우리는 뭐 우버 이츠 정도만 알지, 뭐 그럽허브 정도? 근데 이제 도어대시를 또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아시는 분들이 없으시더라고요. 주로 우버 이츠 정도. 음, 근데 굉장히 큽니다, 도어대시가. 다만 아, 도어대시의 특징이 뭐냐면 약간 좀 비싸요. 음, 다른 데보다. 근데 하지만 만족도는 높다고 하더라고요. 하여튼 어, 이 상장을 하는데 미국 시간 수요일 날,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은 오늘이죠. 이제 오늘 저녁부터 이제 트레이딩 할 때 상장을 하는데, 요게 엔와이에스이 뉴욕 스톡 엑스체인지에 음, 상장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상장 내, 예상 내용을 보면은 가격 범위는 어, 주당, 주가가 주당 구십 불에서 구십오 불 이렇게 보고 있고, 그리고 공급 규모는 삼 점 일 billion, 그리고 valuation은 뭐 삼십오 billion 정도 좀 보고 있어요. 뭐 여긴 뭐 삼십육 billion 이렇게 있는데 조금씩 차이가 나요. 근데 이제 루머에 <clears throat> 이 영상을 찍는, 어, 현심에 루머가 있는데 백이 불을 지금 내부적으로 어, 정하려고 한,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도어대시 그 아이피오 가격, 그 상장가를 정하는 방식이 좀 달라요. 얘네들은 이제 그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해갖고, 음, 이거를 그 institution 기관 투자자들로부터 나 얼마에 사겠다, 얼마 사겠다 이렇게 막 모아갖고 그 중에서 어, 도어대시가 하나 고르는 거예요. <laughs> 예, 골라서 그, 그 가격을 딱, 어, 이제 상장가로 정하는 거겠죠. 음, 다른 건 보통 이렇게 받아서 그 중간 값을 갖고 이제 하는데, 여기는 약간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씁니다. 그래서, 어, 이게 루머대로 백이 불이 되면은, 예, 공급 규모는 삼 점 사 billion이 되고, 이 루머 기준으로 valuation은 무려 거의 한 사십 billion이 되는 거예요. 음, 사십 billion이면은, 어, 뭐하고 비슷하죠? 어, 제, 제 기억으로는 엔비디아가, 그쵸?
암즈를 인수하는데 거의 한 사십 billion이었나요? 사십사 billion인가요? 그럴 거예요. 그거하고 거의 맞, 맞먹는 valuation입니다. 그래서 어, 저, 제가 봤을 땐 굉장히 높, 높은 거예요. 이게 백이 불이 되면은 valuation상 굉장히 높다. 그러면은 이게 뭐 저기 이걸 뭐 저기 사, 아이피오 참여하고 싶은 분들이 그럼 백이 불의 상장 또는 어, 그 이상에서 상장했을 때 사는 게 맞는 거냐? 모르겠어요. 그거는 제가 명확한 답변을 못 드리는 게 valuation이 높아도 어? 그 요즘 valuation 전혀 고려 안 되잖아요. valuation이 높다고 해도 팍팍팍팍 올라가잖아요. 대표적인 케이스가 뭐가 있었죠? 줌. <laughs> 줌은 진짜 우리가 이해를 못할 정도로 valuation이 너무나 너무 높은데 주가는 계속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게 뭐 valuation이 높다고 야 이거 고평가다, 이건 너무 비싸다 이렇게 얘기해도 주가는 또, 어, 따로 놉니다. 그래서 이게 뭐, 음, 지금 상장할 때 사는 게 맞는 거냐 아니면 기다렸다 사는 게 맞는 거냐, 그거는 명쾌하게 답을 드리지 못해요. 그거는 그렇게 이, 이야기를 확정적으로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은 그 사람은 믿지 마세요. 음. 왜냐하면 이 줌 케이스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 좀 비싸기 때문에 조금 이 상장했다가 약간 조정 받을 때 그때 들어가는 게 맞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어, 그냥 음, 그런 사람들은 좀 신뢰도가 좀 떨어진다고 좀 보시면 돼요. 아무도 몰라요. 저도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확정적으로 이게 비싸다, 그럼 지금 사야 한다, 이걸 얘기를 못하는 이유가 이런 줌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도어대시는 얼마나 오래된 회사냐? 이게 이천십삼 년도에 어, 창립된 회사예요. 그리고, 어, 직원 수가 대략 한 사천 명 정도 되고, 이거 주로 어느 나라에 있냐면은, 어, 미국, 그 다음에 호주, 그 다음에 캐나다, 어, 캐나다 여기에 주로 operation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도어대시가 처음에 그 투-, 투자 유치를 얼마를 했냐면은 이 점 오 billion 정도 펀딩을 받았어요. 음, 굉장히 많이 받은 거죠. 이 점 오 billion이면. 그리고 최근에, 최근에, 음, 그 내부적으로 이제 그 private, private market에서 지금 거래가 되니까 private market, 음, private market에서 도어대시를, 어, 어떻게 지금 valuation 하고 있냐면은, 음, 십육 billion을 valuation을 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걸 봤을 때 private market에서 지금 십육 billion을 그 주고 있는데 valuation을 자, 삼십, 뭐 삼십육이 되던 삼십오가 되던 비슷하잖아요. 또는 사십 billion이 되면 몇 배예요? 이게 거의 어, 두 배에서 이 점 오 배예요. 그래서 이제 비싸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지금 아직 사, 그 비상장 상태에서는 현재 십육 billion이라는 valuation을 받고 있는데 음, 상장이 되면 이 점에서 이 점 오 배 더 큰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 거 볼 때 또 multiple 같은 것도 어, 고려해 보면은 지금 디드라그 도어대시의 multiple은 열한 배를 받고 있어요. 열한 배. 굉장히 높게 받고 있습니다. 자, 어, 비슷한 업체 우버는 대략 한 일곱 배를 받고 있어요. Multiple을. 그래서 우버보다도 훨씬 어, 높게 가치를 쳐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올해 아이피오 한 것 중에 지금 높았던 게, 가장 컸던 게 어떤 거예요? 기억하세요? 가장 컸던 아이피오 valuation상 제일 컸던 게 스노우플레이크였어요. 스노우플레이크. 스노우. 이거 기억나시죠? 제가 이거 관련된 영상도 만들어 놓은 게 있었죠. 이제 상장하기 전에 제가 스노우플레이크 관련된 영상을 만들었었어요. 근데 어, 아니나 다를까 이게 이천이십 년도에 가장 큰 아이피오였어요. 이게 삼 점 팔 billion이었어요. 그 규모가. 그래서 지금 어, 도어대시가 삼 점 일이든 삼 점 사가 되면은 이 위가 하는, 이 위 하는 거예요. 이 위. 이천이십이, 이천이십 년 어, 가장 큰 아이피오 중에 일 위가 스노우플레이크, 이 위는 또 도어대시가 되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굉장히 어, 높게 평가받고 있다. 이렇게 되면은 여긴 삼 점 팔 billion인데 여기는 삼 점 일 billion에서 루머대로 하면은 삼 점 사 billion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딱, 딱 이걸 보면은 아, 이게 그래서 비싸다고 하는구나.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해 좀 되시죠? 그쵸? 네. 그래서 어, 도어대시가 너무 비싸다. 뭐 가격이 이래서 너무 비싸다. 그래, 그래, 뭐 다들 비싸다고 하는데 뭐 이유, 뭐 이유는 모르겠어요. 다 비싸다고 하니까 그래, 비싼가 보다. 그게 아니고 왜 비싼지를 제가 이렇게 지금 비교해 드리니까 음, 이렇게 어, 알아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리고 제가 이걸 좀 갖고 와봤어요. 자, 최근 오 년간 신, 신규 상장 아이피오 한 회사들이 몇 개 있었느냐, 그거를 좀, 어, 좀 들여다봤는데 이천십육 년도에 백다섯 개, 십칠 년도에 백육십, 십팔 년도에 확 늘었어요. 백구십이 개로. 음. 그리고 십구 년도에 조금 빠-, 빠졌다가 올해 지금 이백일 개가, 어, 아이피오를 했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지금 팬데믹 해예요. 음, 이천이십 년은 팬데믹이 있는 한 해인데 그 한 해에 지금 과거 사 년, 사 년 그 연속으로 봤을 때도 가장 많은 아이피오가 진행된 해였다. 그만큼 돈이 엄청나게 풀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준이 돈을 엄청 찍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주가가, 이 증시가 계속 생각보다 계속 올랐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요거를 그냥 탄 거죠. 그래서 증시가 막 폭등할 때 상장을 해야 돼요. 그래야 돈을 많이 모을 수 있거든요. 음. 왜냐, 분위기상 이게 비싸다고 하더라도 음, 증시 전체가 그냥 계속 모멘텀을 타고 계속 올-, 오르고 있으면은 비싸도 사람들은 그냥, 어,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천이십 년이고 십구, 십팔, 그쵸? 십칠, 십육 하면은 십팔 년도에도, 어, 쭉 그냥 올랐어요. 그쵸? 십구 년도에도 쭉 올랐는데, 어, 요때는, 어, 어떤 문제가 있었느냐? 그러니까 요, 요, 요 시기예요. 요때는 <laughs> 연준이 뭐 했어요? 금리를 그냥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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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올렸어요. 음. 그쵸? 그래서 이 돈에 대한, 어, 유동성에 조금은, 어, 다른 해보다는 별로 호의적이지 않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셨을 때. 그래서, 어, 이렇게 많은 회사들이 올해 상장을 했다. 우리가 아는 건 뭐, 뭐 스노우플레이크, 뭐 이제 도어대시, 또 뭐가 있죠? 음, 아이피오, 전통적인 아이피오를 한 게, 어, 팰런티어는 그 직상장이었을 거고, 하여튼 뭐 여러 개 있습니다. 자, 기억이 안 나. 너무 많아갖고. 그만큼 많았다. 근데 그 중에, 그 중에 성공한 게 몇 프로냐? 성공한 거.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거는 제가 들여다보지 않았어요. 일단 요렇고, 그 다음에 하나 더 제가 참고 삼아 말씀드리자면은 이 스-, 스팩의 해예요. 이천이십 년은 또 어, 아이피오도 많았지만은 스팩도 많았다. 자, 이천십구 년도에 스팩, 스팩 상장이 오십구 개였어요. 그 대략 금액도 아, 한 십삼 점 육 billion 정도 되는데, 자, 이천이십 년도에는 스팩 몇 개가 될까요? <laughs> 놀라지 마세요. 거의 네, 거의 뭐 삼 점 팔 배 많아졌어요. 음, 스팩. <laughs> 그럼 뭐하고 비교가 돼요, 이게? 여기 아이피오, 어? 전통적인 어, 상장 방식하고 거의 비슷해졌어요, 숫자가. 예전에는 보세요. 백육십 개에서 오십구 개, 아이피오가 훨씬 많았는데 올해는 스팩이 훨씬 많았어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여기 금액이 얼마냐? 무려 한 칠십삼 billion? 음, 칠십삼 점 삼 billion 정도 된다. 자, 이런 걸 보면은 스팩의 어, 인기가 얼마나 큰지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음. 저도 스팩 갖고 있어요. 음. <laughs> 뭐 성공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어, 스팩은 굉장히 좀 위험하지만 그래도 어, 기회의 땅이긴 해요. 왜냐면은 아이피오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그 원래 그 요거 범위, 범위 내에 있는 가격으로 배정받을 수 있는데, 우리들은 보통 상장한 다음에 이게 폭등한 다음에 우리가 살 수가 있거든요. 아이피오 같은 경우는. 근데 스팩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blank check company, 그러니까 이제 백지 수표기 때문에 딱 상장가인 십 불에서 뭐 십, 한 이 불 사이에서 우리가 미리 살 수 있는 기회는 있는 거예요. 있는데 이게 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갔다가 다시 내려올 수도 있고, 또는 그 기회비용이라는 도 있고, 기회비용. 그렇죠? 네. 하여튼, 어, 스팩 관련돼서는 뭐 나중에 또 제가 만, 뭐 영상 만들 수 있으면 만들어 볼게요. 근데 뭐 이미 제가, 제가 만들어 놓은 스팩 영상이 있기 때문에 그거 이제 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거고, 그 외에 또 뭐 주의해야 할 점이 있, 있다고 생각되면은 제가 별도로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